Fill your health with seasonal foods.
저는 매일 아침 무우즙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왜 그럴까요? 무우에는 우리 몸을 지켜주는 보디가드, 비타민씨가 듬뿍 들어있어요. 이 비타민씨가 우리 몸의 면역세포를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마치 우리 몸에 작은 방패를 씌워주는 것처럼요. 또 무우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세균과 싸우는 힘을 키워준답니다. 마치 우리 몸 안에 작은 전사들을 훈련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무우에는 우리 장을 깨끗이 해주는 식이섬유도 많아요. 깨끗한 장은 곧 튼튼한 면역력으로 이어지죠. 우리 몸 전체를 청소해주는 셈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무우를 챙겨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생으로 먹어도 좋고 살짝 데쳐 먹어도 좋아요. 아니면 저처럼 아침에 무우즙 한 잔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만의 무우 섭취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무우, 우리의 오랜 친구. 무우는 정말 오래전부터 우리와 함께 했어요. 오늘은 우리 할머니 때부터 이어져 온 건강 식재료, 바로 무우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해요. 여러분, 혹시 어릴 적 할머니께서 깎아주신 무우 한 조각을 아삭아삭 씹어 먹었던 기억 있으신가요? 저는 지금도 그 시원하고 달콤한 맛이 입안에 생생하네요. 무우는 우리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친숙한 채소인데 오늘은 이 소박한 무우의 숨은 매력을 함께 찾아보려고 해요. 무우로 면역력 높이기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요즘같이 환절기에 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삼국시대 때부터 무우를 먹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니까요. 여러분, 김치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 배추김치를 떠올리실 텐데 사실 무김치가 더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답니다. 제 할머니는 늘 무김치를 담그셨어요. 영희야, 무김치가 배추김치보다 더 맛있단다라고 하시면서요. 그때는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할머니의 그 말씀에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어떤가요? 할머니나 어머니께서 특별히 좋아하시는 무우 요리가 있나요? 혹시 집에 전해 내려오는 무우 요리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무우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무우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일을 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먼저 무우는 우리 위장을 편안하게 해줘요. 무우에는 아밀라아제와 디아스타아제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어요. 어려운 이름이죠. 쉽게 말해서 이 녀석들이 우리가 먹은 음식을 잘게 잘게 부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특히 아밀라아제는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을 소화시키는 데 도움을 줘요. 혹시 가끔 식사 후에 더부룩한 느낌이 드시나요? 그럴 때 무우를 조금 먹어보세요. 마치 위장에 작은 마사지를 해주는 것처럼 편안해질 거예요. 또 무우에는 암을 물리치는 작은 영웅들도 있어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성분인데요. 이름은 어렵지만 하는 일은 대단해요. 이 성분이 나쁜 암세포가 자라는 걸 막아준답니다. 특히 대장암, 폐암, 유방암 같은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무우는 우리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줘요. 무우의 식이섬유가 우리가 먹은 음식 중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해줘요. 마치 교통경찰이 차들을 천천히 통과시키는 것처럼요. 이렇게 하면 갑자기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좋은 것들이 그렇듯 무우도 너무 많이 먹으면 좋지 않을 수 있어요. 무우의 부작용은 다음과 같죠. 특히 갑상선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조심해야 해요. 또 위가 약하신 분들은 매운 무우를 많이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어요. 항상 적당히 그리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먹는 게 중요해요. 자, 이제 쉽고 맛있는 무우 요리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누구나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요리들이에요. 첫 번째는 따뜻한 무우 된장국입니다. 추운 날 생각나는 무우 된장국 함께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무우 반개 주먹 크기 정도, 된장 이 큰술, 대파 일 대, 멸치 다시마 육수 사 컵 없다면 물도 오케이. 만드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무우를 동전 크기만큼 얇게 썰어주세요. 이. 냄비에 육수나 물을 붓고 무우를 넣어 끓여주세요. 삼. 무우가 반투명해지면 된장을 풀어 넣어요. 사. 마지막으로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이면 완성. 이 따뜻한 국물 한 그릇이면 몸도 마음도 훈훈해질 거예요. 두 번째 요리는 아삭아삭 무우 생채 레시피입니다. 입맛 없을 때 딱이에요. 함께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무우 사분의 일 개, 고춧가루 한 큰술, 다진 마늘 작은 한 큰술, 설탕 작은 한 큰술, 참기름 작은 한 큰술. 만드는 방법은 일. 무우를 강판에 갈아주세요. 아니면 가늘게 채 썰어도 돼요. 이. 무우에 소금을 조금 뿌려 십 분간 절여주세요. 삼. 절인 무우의 물기를 꼭 짜주세요. 사. 나머지 재료를 모두 섞어 양념을 만들어요.
오. 무우와 양념을 잘 버무리면 완성. 이 요리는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감기 예방에도 좋답니다. 세 번째 요리는 고소한 무우 말랭이 무침입니다. 입에서 살살 녹는 무우 말랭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무우 말랭이 백 그램, 고춧가루 한 큰술, 다진 마늘 작은 한 술, 설탕 작은 한 술, 참기름 작은 한 술. 만드는 방법은 일. 무우 말랭이를 미지근한 물에 삼십 분 정도 불려주세요. 이. 불린 무우 말랭이의 물기를 꼭 짜주세요. 삼. 나머지 재료를 섞어 양념을 만들어요. 사. 무우 말랭이와 양념을 잘 버무리면 완성. 이 요리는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서 술안주로도 좋아요. 이 요리들은 모두 영양가가 높아요. 무우는 칼로리가 낮아 다이어트 중이신 분들에게도 좋고 비타민 C와 칼륨이 풍부해서 감기 예방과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돼요. 된장이나 고춧가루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도 보충할 수 있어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 좋답니다. 여러분만의 특별한 무우 요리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어요. 다양한 무의 세계에 대해 알아볼게요. 무우하면 흰색 둥근 모양만 떠올리셨나요? 사실 무우의 세계는 더 넓고 다양해요. 우리가 흔히 먹는 무우는 조선무라고 해요. 우리나라 토종 무우죠. 둥글둥글한 모양이 특징이에요. 김치나 국을 끓일 때 주로 사용해요. 그리고 왜무라는 것도 있어요. 일본에서 온 무우인데 길쭉한 모양이에요. 단무지를 만들 때 주로 이 무우를 사용한답니다. 또 알타리무라고 들어보셨나요? 총각김치 만들 때 사용하는 작고 통통한 무우예요. 아삭한 식감이 특징이죠. 청무는 이름 그대로 푸른빛을 띠는 무우예요. 맛이 달콤해서 생으로 먹기 좋답니다. 단무는 당도가 높아서 과일처럼 먹을 수 있어요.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죠. 여러분, 혹시 이 중에서 직접 먹어본 무우가 있나요? 아니면 우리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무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우의 고향은 어디일까요? 무우는 계절에 따라 자라나는 곳이 달라요. 마치 우리가 여행 다니는 것처럼 무우도 계절마다 여행을 다닌답니다.
봄이 되면 무우는 제주도와 남쪽 지방으로 여행을 가요. 따뜻한 햇살을 받으며 자라나죠. 봄무우는 봄철에 수확하는 무우로 겨울 무우에 비해 크기가 작고 부드러운 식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름이 되면 더위를 피해 강원도 고랭지로 올라가요. 시원한 산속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자란답니다. 가을이 되면 전국 곳곳에서 무우를 만날 수 있어요. 특히 경기도와 충청도에서 많이 자라요. 풍성한 가을 햇살을 받으며 자란 무우는 정말 달콤하답니다. 강원도 평창의 무우는 단단하고 달달한 맛이 나서 김장 재료로 인기가 많아요. 겨울이 되면 다시 제주도로 내려가요. 따뜻한 제주도에서 겨울을 보내며 자라나죠. 동무우는 주로 김장철에 사용되는 무우로 추운 겨울에도 잘 자라며 크고 단단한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처에 무우 농장이 있나요? 있다면 한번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직접 무우를 캐보는 체험도 할 수 있답니다. 가족들과 함께 가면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거예요. 무우, 이렇게 고르고 보관하세요. 이제 맛있는 무우를 고르는 방법 함께 알아볼까요? 무우를 고를 때는 먼저 무게를 확인해 보세요. 묵직한 느낌이 드는 무우가 좋아요. 마치 갓 태어난 아기를 안은 것처럼 통통하고 단단한 느낌이 들면 신선한 거예요. 그리고 무우 표면을 살펴보세요. 매끈하고 윤기가 나는 무우가 좋아요. 상처가 있거나 시들어 보이는 무우는 피하는 게 좋겠죠. 무우를 사왔다면 이렇게 보관해보세요. 먼저 무우 잎을 떼어내요. 그리고 신문지에 싸서 냉장고 야채실에 넣어두세요. 이때 비닐봉지에 넣지 않는 게 중요해요. 습기가 차서 빨리 상할 수 있거든요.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무우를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기고 적당한 크기로 잘라요. 그리고 지퍼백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이렇게 하면 삼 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냉동실에서 꺼낸 무우는 생으로 먹기보다는 국이나 찌개에 넣어 먹는 게 좋아요. 식감이 조금 달라질 수 있거든요. 여러분만의 특별한 무우 보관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거예요. 무우, 이렇게 먹어보세요. 자, 지금까지 우리 무우에 대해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제 무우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지 정리해 볼까요? 무우는 정말 다재다능한 채소예요. 국, 찌개, 김치, 무침 등 다양한 요리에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가장 좋은 건 생으로 먹는 거예요. 아삭아삭한 식감과 함께 영양소도 그대로 섭취할 수 있거든요. 매일 소화도 잘 되고 면역력도 높일 수 있어요. 처음엔 좀 맵고 쓴 맛이 날 수 있지만 꾸준히 먹다 보면 우리 몸이 적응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무우 김치도 정말 좋아요. 아삭한 식감과 새콤달콤한 맛이 식욕을 돋우죠. 특히 겨울철 따뜻한 밥 한 공기에 무우 김치 한 조각이면 그 맛이 정말 일품이에요. 무우 말랭이는 술안주로도 좋고 간식으로도 좋아요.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서 자꾸 손이 가게 되죠. 하지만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 여러분, 오늘 저녁 식탁에 무우 요리 하나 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가족들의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식사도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는 무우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무우가 우리 건강에 얼마나 좋은지, 어떻게 요리하면 맛있는지, 어떻게 보관하면 좋은지 등등 말이죠. 무우는 정말 대단한 채소예요. 값싸고 흔하지만 우리 몸에 주는 이로움은 정말 크답니다. 면역력도 높여주고 소화도 도와주고 심지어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준다니 말이에요. 여러분, 이제 무우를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그저 평범한 채소가 아니라 우리 건강을 지켜주는 작은 영웅처럼 보이지 않나요? 앞으로 장을 보실 때 무우를 꼭 챙겨보세요. 그리고 오늘 배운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해보세요. 가족들의 건강도 챙기고 맛있는 식사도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우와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식재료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무우의 영양을 배가시킬 수 있는 황금 조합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의 무우 요리 경험담이나 특별한 레시피가 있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른 분들과 함께 나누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더 많은 제철 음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건강한 식탁, 행복한 가정을 위해 제철음식 세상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Fill your health with seasonal foods.
제철음식으로 건강을 채우다.